남아있는 마지막 경기입니다. 일반 여자 결승 경기 참가하는 선수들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did not start가 꽤나 많이 나오고 있군요. 5명이 출전을 하는데 3레인부터 신현진, 김소은, 김혜영, 황윤경, 서지현까지 5명의 선수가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선수들이 스타트를 하지 못해서 약간 아쉽긴 합니다만, 자, 신현진 선수와 김소은 선수 그리고 김혜영 선수 그리고 6레인에서 출발하게 될 황윤경 선수, 이 4파전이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앞서 이제 8자리가 꽉 채워졌었는데 처음 저희가 전달받았던 명단에 따르면 3명의 선수는 레이스를 출발하지 못하게 되면서 5명의 결승전 레이스가 준비되겠습니다. 이제 선수들의 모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3레인 포항시청을 대표하는 신현진이 위치합니다. 4레인 가평군청의 김소은 칼을 갈고 닦았습니다. 5레인 떠오르는 스타죠 시흥시청의 김혜영, 6레인 마찬가지로 시흥시청입니다. 황윤경, 그리고 마지막 레인 8레인의 진천군청의 서지현이 레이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자, 서지현 선수는 예선전에서 1위를 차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8레인에 배정이 됐거든요.
네,
하지만 서지현 선수도 서지현 선수죠. 서지현 선수도 기록이 워낙 좋기 때문에 충분히 메달권에 근접할 수 있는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3레인의 신현진부터 김소은, 김혜영, 황윤경, 서지현까지
네.
5명 중 금메달의 주인은 누가 될지 출발합니다. 200m 일반 여자 결승 경기 일단 4명의 레이스로 좁혀졌습니다.
네, 자, 과연 신현진, 김소은, 김혜영, 황윤경 선수 중에 누가 가장 먼저 4코너를 빠져나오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김소은이 가장 빠르게 빠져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김소은이 가장 먼저 빠져나왔고요. 신현진 선수도 만만치 않습니다.
마지막에 굉장히 치열해집니다. 신현진이 아직까지 따라붙고 있지만 김소은이 조금이나마 앞서 있습니다. 김소은 마지막까지 1위 자리를 유지합니다.
네.
김소은의 우승입니다.
네, 김소은 선수가 4코너를 가장 먼저 빠져나왔고요. 끝까지 스퍼트를 잘 해주면서 당당하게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소은 선수가 사실 코너 구간 중반부터 다른 선수들을 좀 이겨내는 모습이 있었는데 그러한 모습이 마지막까지 이어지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김소은 선수는 24초 56이 나왔네요.
네,
개인 최고 기록을 작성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평군청의 김소은 24초 56, 포항시청의 신현진 24초 74, 시흥시청의 황윤경 25초 32의 기록을 만들어내면서 1, 2, 3위를 차지했었던 일반 여자 200m 결승 경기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네, 자, 김소은 선수와 신현진 선수가 나란히 금메달과 은메달을 차지했는데요.
네.
김소은 선수와 신현진 선수는 오늘 이 대회를 통해서 개인 최고 기록을 작성했습니다.
이번 대회들 뭐 비단 이번 경기뿐만 아니라 personal best record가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소은 선수가 4코너를 가장 먼저 빠져나왔고 끝까지 스퍼트를 아주 잘해줬죠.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까지 이제 좀 따라 붙는 신현진 선수의 모습이 있긴 했었는데 김소은 선수가 스피드를 잃지 않으면서 1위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소은 선수와 신현진 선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인 최고 기록을 다시 한번 작성했고요.
네.
자, 황윤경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그렇습니다.